하고 있어.
아, 마무리합시다. 감정분사의 포인트 exercise를 보죠. Some of the expressive actions. 그러면 actions에다가 주어 표시를 해볼까요? 어떤 표현적인 행동들, 누구의? 어, monkeys, 어, 원숭이의. 그러면 actions가 이제 주어니까 행동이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이지. 자, 재미를 주는 거면은 능동이고 재미를 느끼는 거면은 interested 수동입니다. 근데 이 원숭이의 몇 가지 표출적인 행동들은 재미를 주는 거겠죠. 재미있다. 그래서 interesting이 됩니다. They, 그 행동들은 are very much like humans, 인간과 매우 비슷하다. 이 번으로 가서 when you buy, 네가 살 때 뭐를? one of these products, 이 제품들 중에 하나를 살 때 그 products 뒤에다가 콤마를 찍어 놓을까요? 너는 will be amazing이냐 amazed냐. 어, 놀람을 주는 거면 능동이고 깜짝 놀람을 느끼는 거면 수동입니다. 근데 그 뒤에 the quality, 품질에 깜짝 놀랄 거다. 그러면 이거는 품질을 보고 깜짝 놀람을 느낄 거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amazed가 들어갑니다. 삼 번에 우리 the exhibit, 우리 exhibit는 어, 전시회라는 뜻이죠. 전시회는 was attended 동사 참석되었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참석이 되었냐면요. 바로 crowds, 군중들에 의해서 참석이 되었대요. 자, 그러면 crowds에다가 의미상 주어 표시하면은 군중들, 관객들, 관객이 관심을 주는 거면 능동이고 관객들이 관심을 느끼는 거면은 수동이란 말이야. 근데 전시회는 어떤 관객들에 의해서 참여가 됐겠어? 당연히 전시회에 관심을 느끼는 관객들에 의해서 어, 참여됐겠죠. 따라서 interested가 들어갑니다. 사 번 voicemail에다가 주어. 그러면 음성 메일은 음성 메일은 사물이죠. 보자마자 답이 아이엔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성 메시지는 can be very frustrating. 매우 어, 우리 frustrating이라는 뜻은 좌절한이라는 뜻도 있는데 한 가지 뜻이 더 있으니까 그 뜻도 좀 적어놓읍시다. 좀 음, 성가신, 거슬리는 이런 뜻도 있어요. 음성 메시지는 좀 어, 성가신 것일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 For people, 사람들의 경우에. 어떤 사람들 who need to speak to someone immediately, 즉시 말할 필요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좀 귀찮은 것일 수도 있다. 오 번 The students, 학생들이 깜짝 놀람을 준 거면 아이엔지고 느낀 거면 surprised 피피입니다. 자, 뒤에를 볼까요? To see. 어, 여기서 우리 이 감정 형용사, 감정 형용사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면은 무조건 이 to부정사는 무슨 뜻이 된다? 바로 감정을 어, 설명해주는 원인 to부정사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감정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해석은 어떻게 하냐면은 뭐뭐 해서라고 어, 해석하면 됩니다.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들 nice to meet you 생각해보세요. Nice to meet you. 어, 기분 좋다. To meet you. 너를 만나서. 이게 원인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to see, 봐서 기뻤다. 봐서 기쁨을 느꼈다는 얘기겠지. To see, 봐서 기뻤다. 즉 해석상 학생들은 봐서 기쁨, 어, 놀라움을 느꼈다. 그래서 surprised가 들어가야 됩니다. See him pick up the blocks and throw them randomly at the wall. 그가 벽돌을 들어서 갑자기 벽에다 마구잡이로 던지는 걸 보고 깜짝 놀랐다. Surprised가 된다. 다음 육 번에 the results, 주어 표시합시다. Result. 실험 결과는, 그럼 생각해보자. 실험 결과가 깜짝 놀라면 느낀다 말이 안 되잖아. 놀라움을 준다. Shocking. 칠 번 The instructor. Instructor는 강사입니다. 강사. 왜냐하면 instruct라는 동사가 지시하다, 가르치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 강사는 bore, 지루함을 주는 거면 boring. 강사가 지루함을 느끼는 거면 bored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해석을 해서 찾아야겠죠. 둘 다 되니까. 앞에 볼까요? One of the common excuse. 보통 excuses는 변명거리입니다. 보통 흔한 변명 중에 하나는 누구의 변명? Low achievers. 낮은 achievers. 점수 취득자들. 그러니까 이제 낮은 성취자들이죠. 저조한 성취들의 일반적인 변명 중 하나는 아, 강사가 재미없어요. 이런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는 강사가 지루함을 준다라는 의미의 boring이 들어가야 됩니다. 진짜 뭔가 찔리는데 어, 공부는 원래 지루한 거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These students, 이 학생들은 think, 생각합니다. 뭐라고 생각하냐면 every course, 모든 강의가 should be easy, 쉬워야 하고 and entertaining, 재밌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자, 팔 번에 students, 학생들은 may feel, 느낄 겁니다. confusing이냐 confused냐 고르는 문제예요. 그럼 confuse가 무슨 뜻이죠? confuse는 혼란스럽게 하다지. 그럼 학생들이 혼란스러움을 주는 거면 능동이고 혼란스러움을 느끼는 거면 수동이야. 해석해야 되겠지?
혹은 under strong pressure, 강력한 압박 속에서. 언제? When 세모 they compare A to B가 나오면 A를 to B, B와 비교하답니다. 그들이 그들 자신과 to their peers, 그들의 또래 친구들을 비교할 때 강력한 압박 속에서 혼란스러움을 준다겠어요? 아니면 혼란스러움을 느낀다겠어요? 압박 속에서 나랑 다른 친구들을 비교할 때 혼란을 느끼겠죠. 따라서 confused가 들어갑니다. 구 번 My colleagues, 내 동료의 unexpected에다 일 번 예상치 못한 and rude, rude의 이 번. 그러면 unexpected와 rude가 remark를 꾸며주는 거야. 예상치 못한 말 그리고 rude remark, 무례한 말은 put 동사 빠뜨렸습니다. me, 나를 어디에 빠뜨렸냐면 a very, 매우 embarrassed situation. 그러면은 이제 situation을 꾸며주는 embarrassing이냐 embarrassed냐 골라야 되겠죠. situation 밑줄치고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그럼 생각해보자. 상황. 상황이 당황을 느껴요? 아니면 상황이 당황스러움을 줍니까? 상황은 사물이니까 절대 느낄 수가 없죠. 당황스러운 상황에 빠뜨렸다. 나를 좀 당혹스러운 상황에 빠뜨렸다. 즉 embarrassing ing가 들어갑니다. 십 번으로 가서 the spectators, 관중들은 were extremely, 극도로 흥분을 줬다냐 아니면 흥분을 느꼈다냐 골라야 되겠죠. 언제? 축구 경기 동안에. 어 그러면 이때는 축구 경기 동안 관중들이 흥분을 느끼겠죠. excited가 들어갑니다. 어, 다음 이제 unit exercise에 어, called냐 calling이냐 골라라 문제. 어, 한번 일 번부터 보면요. 음, ambulance, ambulance가 called냐 calling이냐 골라라. 자, 그럼 이때 ambulance가 의미상의 주어예요. Ambulance가 구급차잖아, 구급차가. 구급차가 부른다 그럼 능동이고 구급차가 불려진다 그럼 수동입니다. 다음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이고 없으면 수동인데 음, 이때는 구급차가 to help, 도움을 달라는 요청을 받은 거고 불려진 거겠죠. 따라서 called가 답이 됩니다. 그 called부터 가로쳐서 old lady, lady까지 가로 묶으면 어떤 할머니를 도와달라고 요청을 받은 구급차는 was delayed가 동사입니다. 연, 지연되었습니다. 이 번에 dogs, 개들은 are scary냐 아니면 are scared냐 골라라. 그럼 이때는 dogs가 의미상의 주어예요. 개가 무섭게 만든다, 무서움을 준다. 그럼 능동이고 개가 무서움을 느낀다. 그럼 수동인데 뒤에 해석을 해봐야 되겠지. The vacuum cleaner, 진공청소기가 is moving 동사, 움직일 때. 그럼 진공청소기가 윙 하고 움직일 때니까 개들은 두려움을 느끼겠죠. scared가 들어갑니다.
삼 번에 She leaned against the window frame. 그녀는 leaned against의 뜻이 뭘까요? 기대다 라는 뜻입니다. 어디 어디에 기대다. Window frame은 이제 창틀이니까 창틀에 기댔습니다. looking이냐 looked냐 골라라. 그러면 의미상의 주어는 누가 되는 거예요? 이건 이제 분사구문이죠. 콤마에서 딱 끊어본다. 콤마에서 슬래시 딱 끊어본다. 의미상의 주어는 문장의 주어인 she가 됩니다. 그녀가 봤다? 그럼 능동이고 그녀가 누군가에 의해서 보여지게 되었다. 그럼 수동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해석상 어, 뒤에 있는 at the beach, beach에다 밑줄. 해변가를 바라봤다. 해변가를 목적어가 나왔기 때문에 능동에 looking out, looking out at이 되는 거겠죠. 사 번. I was scared. 나는 두려움을 느낍니다. 뭐에 관해서? Air travel, 비행기 여행에 대해서. I had read. 나는 많이 읽었습니다. 뭐를? News stories, 뉴스 기사들을. Describing이냐 described냐 몰라. 그럼 의미상의 주어 찾아야 되겠지. 누구냐? 서연아. 그렇지. News stories에다가 밑줄 의미상의 주어. 그럼 뉴스 기사가 설명한다. 그럼 능동이고 뉴스 기사가 설명된다. 그럼 수동이야. 다 목적어 있으면 능동, 없으면 수동인데 바로 뒤에 crash scenes에다 목적어 표시합니다. 충돌 장면을 설명하는 뉴스 기사겠죠. 따라서 describing이 news stories를 꾸며주는 어, 능동의 현재분사 어, describing이 답이 되겠죠. 오 번. Researchers, 연구원들은 have found, 발견했습니다. 뭐를 발견했냐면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이 lose their appetite. 우리 appetite라는 명사는 여러분들 그 고급 레스토랑에 가면 에피타이저가 먼저 나오잖아요. 에피타이저를 먹으면 식욕을 돋구는 음식이라는 거야. 그러면 appetite는 식욕이라는 뜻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식욕을 잃어버립니다. 언제? 언제? When served food, 제공된 음식이 dying이냐 died냐 골라라. 그러면 과연 의미상의 주어는 누가 되는 거예요? Served food입니다. 우리 앞에 served food의 그 food 의미상 주어 밑줄. 그럼 음식이 음식이 dye라는 동사가 무슨 뜻이지? dye 하면은 염색하다라는 뜻이지. 그러면 이때는 염색하다 하면 좀 이상하니까 어, 색깔을 입히다라고 해석하면은 음식이 뭔가 색깔을 입히는 거야, 아니면은 음식이 색깔 입혀지는 거야? 따지는 거야. 색깔 입혀지는 거죠. 음식은. 따라서 dyed가 들어가야 되겠죠. 파란색으로 색상이 입혀졌을 때 식욕을 잃어버립니다. 음식이 나왔는데 파란색이야. 파스타 딱 나왔는데 파란색. 어, 뭔가 식욕을 잃다 이런 얘기죠. 육 번. 음. Surprised냐 surprising냐 골라라. 일단 주어 that에다 밑줄. 그럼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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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은 사람, 사물. 사물이니까 당연히 ing, surprising 돼야 되겠죠. 자, 해석도 맞나 한번 따져볼게요. Those who.
우리 those who가 나오면 백 퍼센트 뭐라 해석한다 그랬지? Those who. 정빈, those who 적어놓자. Those who는 무조건 사람들 해석합니다. 사람들. Those who are good at music, 음악을 잘하는 사람들은 who부터 music까지 묶고 음악을 잘하는 사람들은 are good at languages, 언어도 잘합니다. That 그것은, 그럼 that은 앞문장이야. 앞문장은 should not be surprising, 놀랍지 않습니다. 여기서 should not be가 너네가 알고 있는 should는 무조건 해야 한다를 알고 있잖아. 근데 should는 한 가지 뜻이 또 있어요. Should는 추측의 should가 있습니다. 즉 뭐뭐일 것이다 라는 뜻도 적는다. Should에다 뭐뭐일 것이다. 그러니까 should not be는 놀랍지 않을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칠, 팔, 구, 십 네 개 아, 달려봅시다. Praising이냐 praised냐 골라라. 자, 일단 의미상의 주어는 어, 앞에 없으니까 문장의 주어인 these new products에다 의미상의 주어. 그럼 신제품이 신제품이 칭찬하는 거면 praising 능동. 신제품이 칭찬 받는 거면 praised 수동이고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 없으면 수동인데 by 목적어 없죠. 그 다음에 신제품 칭찬 받는 거겠지. 자, praised가 들어갑니다. 해석해볼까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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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ly 매우 praised by our customers, 우리 고객들에 의해 칭찬을 많이 받은 이 신제품은 going to produce 생산될 것입니다. 팔 번 drones equipping이냐 equipped냐 골라라. 그러면 앞에 있는 drones에다가 의미상의 주어 표시. 드론, 요새 드론 되게 많이 날아다니잖아. 드론이 equipping 한 거면 능동이고 equipped 된 거면 수동인데 equip이란 동사 뭔 뜻이지? Equip. Equipment, equipment 그 장비잖아. Equip 그럼 동사. 아, 만약에 근데 문제를 풀다가 이런 이럴 때가 있어. 아, 뭔 뜻이? 동사 뜻을 몰라. 그럴 때는 어떻게 풀면 되겠어? 목적어 있나 없나 이렇게 살펴서 풀 수 있겠지. 어. Equipping, equipped 뒤에 응? 목적 있어요 없어요? 없지. With밖에 없잖아. 아, 그럼 이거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수동이겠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겠죠. 자, 근데 이제 equip 동사는 원래 이렇게 써요. 어, 정답 equipped입니다. 근데 왜 equipped냐면은 equip A with 어, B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이 A가 목적어예요. 무슨 뜻이냐면은 장착하다라는 뜻이에요. 장착하다. A를 B에. 음. 그러면은 드론이 장착 한, 아, 이거를 하다라고 하지 말고 하다라고 하면 눈에 헷갈리니까 장착시키다라고 적어놔. 시키다. 장착시키다라고 적어. 시키다. 자, 드론이 뭔가를 장착시킨 거면 능동이고 드론이 장착돼 있는 거면 수동인 거야. 다시, 드론이 뭔가를 장착시키는 거면 능동이고 드론에 장착이 돼 있는 거면 수동인데 드론이 어떤 드론이냐면 equipped with a camera, 카메라가 장착된 드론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해석도 equipped가 맞지.
나 목적어도 없고. 구 번 considering이냐 considered냐 골라라. 그러면 이제 의미상의 주어를 찾아야 되는데 의미상의 주어가 지금 considering, considered 앞에 없잖아. 어? 그럼 어디 간 거야? 문장의 주어가 의미상의 주어 있지. 유지야. 문장의 주어 누굴까? 어? 여기 있지. consumers에다 의미상의 주어 표시한다. 소비자들. 자, 그럼 소비자들이 고려한다. 그럼 능동이고 소비자들이 고려된다. 그럼 수동이에요. 자, 그리고 그 뒤에 products에다가 목적어 표시한다. 제품을 고려할 때 소비자가 제품들 고려하는 거지. 해석도 고려하는 거고 products라는 목적어도 나왔으니까 능동에 considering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마지막 십 번에 designing이냐 designed냐 골라라. 그러면은 일단은 의미상 주어를 찾아야 돼요. 맞지? This oil, 이 기름은 is a product, 제품입니다. 문장 끝났지? 근데 제품이 제품인데 제품이 제품인데 어떤 제품이래? designing한 제품이냐 아니면 designed 된 제품이냐? 설계를 한 제품이냐 설계된 제품이냐? 제품이 설계하는 거야, 제품이 설계되는 거야? 되는 거겠지. 목적 있어 없어? 지우야, 있어 없어? 없어. 무조건 designed가 들어가야 됩니다. 해설해볼까요? 이 기름은 제품입니다. 설계된 제품입니다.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For treating, 치료하기 위해서. And restoring, 그리고 어, 회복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자, 오늘 이렇게 어, 구십삼 페이지까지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이어서 마치도록 할게요. 어, 구십삼. 질문 있나? 가연아, 질문 없어?
네.
아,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고생했다. 힘들었지? 민영아, 힘들었지? 야, 지금 일주일에 몇 번 나가지? 수업?
두 번.
두 번? 너 몇 번 나와? 세 번. 세 번? 야, 세 번 하는 애들도 있으니까 두 번 하는 애들은 다 조용히 하자. 어. <laughs>